완전 성인 채널 유명철TV 코미디 쇼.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할 유명철님을 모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명철티비의 유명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거시기 할 때, 어? 거시기, 거시기 할 때 여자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대요. 분위기도 잡고 남자와 눈빛을 다 교환하면서 키스부터 시작해서 귓볼, 목덜미, 가슴, 배, 어? 이렇게 여자는 분위기 잡고 감정으로 생각하고 느끼고 그렇게 거시기를 하려는데, 남자는 많은 여자와 그냥 하고 싶어. 어? 그러니 이런 남자와 하는 여자가 뭐가 맞겠어요? 맞지를 않습니다. 에? 그래갖고 남자는 지 혼자 다 해갖고 여자한테 한다는 소리가, 자기 좋았지? 어? 좋았지? 개뿔 뭐가 좋겠습니까? 뭐가? 에? 참. 그래서 미운 남자 시리즈가 나왔는데 어떤 남자들이 미웠냐? 외박하고 들어와가지고 능청 떠는 놈들, 정말 요거 수상한 놈들입니다. 그리고 잠잘 때 꼭 뒤로 하는 놈들 정말 귀찮아. 이거 귀찮은 놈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보약 먹여놨더니 딴 데 가서 지랄하고 다니는 놈들, 어? 정말 얄미운 놈들입니다. 그리고 혼자만 하고 발랑 자빠지는 놈은 정말 미운 놈들입니다. 미운 놈. 에? 무릎 꿇게 하고 꼭 뒤로 하는 놈은 개 같은 놈. 그리고 개 죽사발 핥듯이 핥아주는 놈은 굶주린 놈. 엄지 발가락으로 여자 팬티 벗기는 놈은 정말 재주 좋은 놈입니다. 정말 재주 좋아. 어. 그리고 아랫도리만 벗고 올라오는 놈은 급한 놈입니다. 아니, 이것도 예술인데 예술로 해야지. 여자의 감정을 읽어내면서 느끼면서 뭐가 급하다고 아랫다리만 벗고 그래? 정말 급한 놈입니다. 이런 놈들은. 응? 멋대리가 없어요. 멋대가리가 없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그거 할 때 멋, 멋이 없다고, 멋대가리가 없다고 막 소문이 났지. 세계적으로. 우간다에 가보세요. 세계적으로 소문나서 한국 사람 멋대가리 없다고 하면서 옛날 애인 생각하라는 놈은 정말 적 같은 놈입니다. 예. 그리고 아무리 흔들어주고 빨아줘도 안 서는 놈, 이 놈은 정말 개또라이지. 어, 남편이라는 존재는 아주 미스테리하지요. 예, 집구석에 안 들어오면 궁금하기도 하고 옆에 있으면 답답하고 오자마자 티비 자면 섭섭하기도 하고 누워서 뒹굴거리면 짜증나고 말 걸면 귀찮고 말 안 걸어주면 기분 더럽고 누워있으면 나가라고 하고 싶고 나가있으면 신경 쓰이고 늦게 들어오면 열받고 일찍 들어오면 괜히 불편해. 어. 들어오자마자 밥부터 찾으면 주걱으로 그냥 어디 한 조갈기듯이. <laughs> 정말 미스테리입니다. 미스테리. 또 마누라, 이 아내들도 미스테리라는 거 있어요. 어, 한두 가지 있습니다. 남편이 밤늦게 들어와가지고 이불 속으로 딱 들어가는데 자고 있던 마누라가 당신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정말 몰라서 물어보는 걸까? 아니면 딴 놈이 있는 걸까? 이게 정말 미스테리합니다. 또 마누라가 몇 시간에 걸쳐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눈화장을 딱 했는데 선글라스는 왜 끼냐? 정말 미스테리합니다. 정말 선글라스 왜 낄까? 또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숙제가 있답니다. 아, 친구 만나가지고 야, 우리 언제 밥 한번 먹자. 언제 먹을 거야? 언제? 어? 풀리지 않는 숙제. 에? 그리고 식당에서 이모 하고 불렀을 때 그 이모가 나를 조카로 생각할까? 정말 풀리지 않는 숙제입니다. 그리고 남녀 은밀하게 미러를 나누는데 남자가 오빠 믿지? 뭘 믿어달라고 그러는 거야? 뭘? 그래서 마누라와 팝콘의 공통점이 있대요. 첫째, 일단 공짜입니다. 둘째, 달라는 대로 줍니다. 셋째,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습니다. 넷째, 자꾸만 손이 갑니다. 다섯째, 진짜 안주가 나오면 쳐다보지도 않죠. 예. 마누라와 팝콘의 공통점. 음.
다섯 살 된 아들이 자꾸 자기 아내의 가슴을 만지니까 아빠가 있다가 야 임마! 엄마 가슴 만지지 마 임마. 그거 아빠 거야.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 가슴인데 왜 아빠 거야? 그랬더니 아빠가 내 색시니까 그러지. 너도 커서 네 색시 가슴 만져. 아들이 한다는 소리가 지금은 내가 엄마 가슴 만질 테니까 내 색시는 아빠가 만져. 한밤중에 자다가 이상한 낌새에 눈을 뜬 어느 마누라가 있었어. 어. 남편이 작은 목소리로 누군가와 전화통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마누라는 촉이 좀 좋았던 모양이야. 일단 지켜보기로 했어. 통화를 끝낸 남편이 옷을 딱 입더니 밖으로 살금살금 나가려고 해. 이때 마누라가 어떤 년이길래 지금 이 시간에 나가는 거야? 남편이 놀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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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잤어? 아니 어떤 년이길래 이 시간에 당신을 불러내냐고! 어, 옆집 민지 엄마가 연락이 와가지고. 이 말에 마누라가 더더욱 화를 내는 거야. 내가 그년보다 못한 게 뭐가 있어? 어? 그랬더니 남편이 황당하게 뭐라는 거야? 금방 해주고 올게. 지금 급하대. 그러자 마누라가 더욱더욱 씩씩대는 거야. 지금 나가면 나랑 끝이야. 알고 나가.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차 좀 빼달라고 그런다. 이 예피네야. 경상도 어느 시골 동네 아줌마 이십여 명이 제주도 관광을 떠났나 봐. 즐겁게 막 놀다가 호텔 분수대 앞에서 기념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모처럼 사진 촬영인지라 옷 매무새를 다 바로잡고 어? 사진사에게 이렇게 당부를 하는 거예요. 아재요, 잘 박아주이소이. 사진 촬영 기사가 제비같이 생겨가지고 화답을 해줍니다. 걱정 마세요. 끝내주게 잘 박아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아줌마가 다시 부탁을 했어. 아재야, 빼먹지 말고 우리 모두 다 박아주이소. 그래서 이 촬영 기사가 아, 물론이죠. 스무 명 다 박아드리겠습니다. 이때 또 다른 아줌마가 아재야, 분수대도 나오고 물도 나오지. 그래서 <laughs> 사진 기사가 그럼요, 물이 나와야 좋지 않겠어요? 그때 갑자기 꼬마 하나가 아줌마들 앞을 딱 지나가는 거예요. 한 아줌마가 아재야, 얼라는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사가 그럼요, 얼라가 나오면 나도 욕먹지요.
이번 개그는 정말 심사숙고해서 몇 날 며칠 끙끙 앓다가 그래도 성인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전달해주고자 이번 개그를 날려보겠습니다. 다방 아가씨가 집 짓는 공사장 식당 함바집에 커피 배달을 갔다가 그만 못에 발이 찔리고 말았네. 얼마나 아프겠어. 그러면서 한탄을 하는 거야. 에휴, 인연의 인생 팔자 참으로 기구하지. 낮에는 못에 찔리고 밤에는 촛에 찔리고. 그 말을 들은 목수가 있다가 되받아 칩니다. 어이구, 아가씨는 그래도 좀 낫소. 나는 낮에 못을 박고 밤에는 촛을 박는다오. 그러자 이 말에 행주를 빨고 있던 함바집 아줌마가, 아저씨 말도 마세요. 난 낮에 행주 빨고 밤엔 촛 판다오. 그러자 한 끼 얻어먹고 있던 중이, 다들 내 신세보다 낫소이다 그리여. 나는 낮에 목탁 치고 밤엔 혼자 딸딸이 친다오. 아, 나 이거 하면서 그냥 얼굴이 화끈거리네. 어우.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